점을 더 허용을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주형입니다. 오른쪽. 자, 타구 멀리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
오, <laughs>
오늘 다시 키움 히어로즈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이주형, 처음으로 사 번 타자 자리에 이름을 올렸고 시즌 첫 홈런, 솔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따라가는 솔로포 키움 히어로즈 이주형의 복귀, 점수 이 대 일입니다.
정말 제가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.
네.
이주형 선수 오늘 복귀 첫날 첫 타석에서 글쎄요, 정말 이 이주형 선수가 가지고 있는 운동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진짜 저 역시 정말 궁금합니다.
<laughs> 네.
초구를 노려서 어, 우측 담장을 넘어가는 큼직한 홈런을 만들어낸 이주형 선수입니다.
네. 아, 왜 이 이주형 이주형 하는지, 그리고 <laughs> 왜 팬들이 이주형을 기다렸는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타석에서의 결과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이주형 선수가 복귀하기 전까지의 과정이 어, 뭐 어떤 게 지금 준비가 된 그 부분에 설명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다음 타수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시즌 일 호 홈런을 첫 타석에서 때려낸 이주형입니다. 스코어 이 대 일.
자, 홍희 감독은 상당히 반가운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
그렇죠. 그리고 타석엔 오 번 타자 변상권 선수고요. 오늘 이제 타순의 변화를 조금 줬는데 이주형 선수를 사 번에 배치했고 또 변상권 선수를 오 번 타순에 선발 출장 배치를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좌타자들을 오 번까지 앞쪽으로 지금 계속 붙였거든요.
네.
어, 최원준 선수를 공략하기 위한 어, 그런 전략인 것 같고요.
네.
변상권 선수도 어떻게 장타력이 있는 선수잖아요.
네.
타석수는 많지 않지만 홈런을 두 개나 때려냈었고요.
아, 이주형의 솔로 홈런 바로 쫓아가는 키움 히어로즈. 햄스트링 부상으로 좀 빠져 있었던 이주형 선수인데요.
그렇죠. 아, 지금 홈런 장면이죠. 이주형 선수의 지금 포심이 한가운데로 몰렸는데 아, 그 초구를 놓치지 않고 그걸 우측 담장을 넘겨버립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이제 안타 하나 있습니다. 시즌 삼 안타 일 타점.
오, 넘어갔어요.
왼쪽! 멀리 갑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이주찬의 데뷔 첫 홈런. 중요한 순간에 이주찬의 데뷔 첫 홈런이 터지면서 석점차 경기가 넉점차가 됐습니다.
변화구가 좀 높았는데 예, 위에서 완전히 콱 찍혀버렸어요. 홈런볼 누가 가서 홍보팀에 찾아줘야 되거든요.
예.
예.
동료들이 첫 홈런을 축하하고 있습니다. 파울. 아, 오늘 동생인 이주형 선수도 복귀해서 홈런 때렸다고 하네요.
아, 키움의 이주형 선수가 동생이군요.
예, 예.
오.
형제가 같은 날 홈런 때리는 것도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그것도 기록이겠네.
예.
아, 그러니까 형은 오른쪽으로 치고 동생은 왼쪽으로 때리고 이렇군요.
예. 아, 오늘 이 이씨 가문의 영광인 <laughs> 날인데.
네. 오, 최항 최정이 기록이 있었군요.
타구속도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, 발사각도 이십칠 점 사 도.
네.
포크볼을 걷어 올려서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
소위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배를 타고, 네.
예.
네, 줬는데 저 볼을 이주찬 선수 사인볼하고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